야, 맘마 줘? 자, 먹어. 고루고루 먹어. 아이고 이뻐. 맛있게 먹어라. 오늘 첫 끼네. 지금 몇 시야? 지금 다섯 시 오십사 분인데 콩이 이제 첫 끼 먹지? 아침 먹지 지금? 이렇게 저녁에 먹고 자니까 살, 살만 찌잖아. 낮에 아침도 먹어야 되는데 안 먹고. 에이구, 맛있어. 아이고, 고구마에다가 오리고기 마른 거만 골라 먹고 앉아있어. 싹싹 먹어야 돼. 오늘 다 먹어 이거. 어? 사료 빼먹고, 어? 맛있는 것만 먹지 말고 싹싹 다 먹어라. 소세지도 들어있잖아 거기. 골라 먹는 먹방. 이거 봐. 사료는 똑 떨어뜨리고 안 먹는 거 봐. 이런 봐. 이거 봐. 골라 먹는 거 봐. 너 진짜 웃긴다. 싹싹 먹어야지. 그거 떨어뜨린 걸 왜 안 먹어? 야, 너 진짜 여시다. 우리 콩이는 백여시예요. 지가 사람인 줄 알아. 아이고, 맛있어요? 뭐? 왜 안 먹어? 다 먹었어 벌써? 그럼 이거를 먹어야지. 이거 빨리 먹어. 얼른 먹어. 빨리 주워 먹어. 빨리 먹어. 안 먹으면 맴매 맞을 거야. 이 사료가 얼마나 비싼 건지 알아? 너는 응? 수술했, 수술했기 때문에 이 사료, 다른 사료 세 배로 비싼 거 먹는 거야. 특수 사료. 근데도 안 먹어? 어휴, 엄청 비싼 사료 먹으면서, 어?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더. 이거 싹싹 먹어. 엄마 지금 대청소했다. 화장실 청소, 두, 두 화장실 다 청소하고 또, 어? 전체적으로 다 청소했어 엄마가. 어? 힘들어 죽겠어 지금. 화장실 청소 깨끗이 그냥 해놓고 주방 청소, 저기 냉장고 청소하고 엄마 힘들어 지금. 응? 콩이야, 길에 안 길에? 어? 길에 안 길에? 빨리 먹으라니까 왜 안 먹는 거야? 얼른 먹어. 빨리 먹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아이고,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아파라. 우리 다육이들은 잘 있나? 오늘 어, 장담을 내다가 수도, 수도펴서 옥상에 올라가서 항아리 꺼내는데 바람이, 황소 바람이 불어가지고 너무 추워서 간장 어, 안 추울 때 담아야 되겠어요. 된장 조금 만들었거든요. 매주 만들었는데 쬐끄맣게 콩 조금 있는 거를 가지고 삶아가지고 매주 만들어서 다 잘 띄워놨는데 제가 어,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 내려와 버렸어요. 정월, 정월장 담으면 맛있는데 그래도 괜찮아. 지금 담아도 한, 한 이, 삼 일 있다가 날 풀리면 그때 가서 어, 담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못 담겠어. 간장이 떨어져 가지고 씨간장만 있는데 그 간장 담으면서 씨간장을 부어야지 또 씨간장이 되고 맛있거든. 그래서 지금 간장을 좀 담으려고 매주 어, 자잘하게 몇 덩이 해가지고 지금 다 떼어놨거든. 잘 떼었어요. 그리고 간장 뽑으려고 간장 뽑은 다음에 한 육십 일 있다가 육십 일 정도 내가 담가 놓을 거예요. 그래야지 간장이 맛있거든. 그 대신 어, 메주는 나중에 건져서 간장물을 오래, 오래 빼면 맛이 없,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씨된장 넣고 메주가루 넣고 콩 삶아서 보리쌀 삶아서 어, 멸치대가리 굵은 거 그거 푹 끓여서 저기 황태대가리하고 같이 푹 끓여가지고 거기다 그 물에다가 묵은 물에다가 보리밥을 퍽 퍼지게 해서 음, 다시, 다시 치대 가지고 해놓으면 정말 정말 쌈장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만들 거거든요. 그러면 어, 쌈장이 돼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그게 막장을 담을 거예요. 맛있는 막장. 된장이, 우리 된장이 맛있으니까 아주 그냥 어? 애들도 갖다 먹고 그러는데, 아, 된장, 우리 된장 양념을 안 해도 그냥 고추 찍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쌈 싸 먹어도 맛있어요. 양념 안 해도. 그래서 올해는 이제 쌈장을 이제 만들어서 따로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메주 건져서 더 맛있게 담아야 되겠어요.
찰보리 삶아가지고 그 어, 멸치대가리, 황태대가리 삶은 물에다가 다, 어, 거기다가 또 표고버섯 말린 거하고 어, 푹 가가지고 거기다가 좀 고추씨 좀 넣고 고추씨 갈아서 따로 마른 거 해서 치대 놓으면 거기다 이제 조선간장 부어가면서 치대 놓는 거예요. 이제 그런 다음에 간장에는, 간장 담을 때는 온나무를 거기다, 온나무 말려놓은 거 있는데 온나무를 거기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순 넣고 고추 넣고 그러면 그 간장이 약장이 되는 거예요. 약장. 아주 좋은 약장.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음, 어장을 또 만들 거예요. 어장. 맛있는 어장. 멸치 대가리를 볶아가지고 탁탁 가루 털어낸 다음에 간장에다 멸치를 넣어놓으면 아주 감칠맛 나는 어장이 되는 거예요. 어장, 어간장. 그거를 이제 만들 때 보여드릴게요. 어간장 만들어 놓으면 감칠맛이 기가 막히고 뭐 무쳐 먹어도 맛있어요. 간장 조금씩 부어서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참기름에 들기름 깨소금 넣고 그대로 넣고 그냥 먹어도 맛있답니다. 오늘은 간장 담, 담는 음, 시기라서 간장 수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웬만하면 간장 다 사다 먹죠? 된장이랑. 귀찮으니까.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